노령산맥 험준한 산줄기 따라 흐른 풍부한 강줄기와 비옥한 토지로 시설 원예와 수도작이 활발한 곳, 전라북도 정읍시를 찾았습니다. 이곳에선 어떤 부자농부를 만나게 될까요? 금빛 나는 국내 유일 작물로 부자가 된 농부가 있다. 노랗고 반짝이는 금빛, 게다가 국내 유일 작물로 부자가 됐다는 주인공을 찾아 나선 역전의 부자농부 제작진.
어? 어, 안녕하세요.
아예.
저기 혹시 이 근처에 금빛으로 된 국내 유일한 작물을 키워가지고 부자가 된 농부분 혹시 아세요?
응. 아, 그 집 알아요. 저기 삼 대째 농사 짓는 집.
삼 대째 농사를 짓는 집,
응.
그러면은 그분은 어디 가면 만날 수 있나요?
아, 그 집. 그 저쪽으로 가면은 간판이 세 개 있는 집 있어요.
간판이 세 개나 있다고요? 주민에게 단서를 얻어 찾아간 곳.
어? 네, 저기.
하나, 둘, 셋. 간판이 셋. 제대로 찾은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부자농부도 혹시 저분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혹시 금빛 나는 국내 유일 작물로 부자가 되신 농부 맞으세요?
<laughs> 네, 맞습니다.
찾았습니다. 부자농부.
왜 이렇게 간판이 세 개씩 되는 거예요?
할아버지 때부터 이제 쓰였던 이제 간판을 이제 아버지가 물려받으시고 저의 사, 이제 간판명이 따로 있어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간판명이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금빛 나는 국내 유일한 작물은 어떤 거예요?
네, 이겁니다.
오호, 금빛 잎사귀가 맞습니다. 이것이 국내 유일한 작물, 은은한 노란빛이 아름답군요.
저희 농장에서 개발한 유천금 및 조경수 화훼로 연매출 일억 팔천을 올리고 있는 류호인이라고 합니다.
화훼농장 운영 십사 년차 연매출 일억 팔천만 원의 류호인 부자농부입니다. 농지 면적 약 팔만 오천 제곱미터, 다양한 화훼 작물을 재배해 억대 부자농부가 됐다는데, 철마다 예쁜 꽃 보며 푸릇푸릇 식물들 속에서 사는 류호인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맑은 공기 사이로 햇살이 쏟아지는 아침. 부자농부의 첫 일과는 물 주기에 본인 아침 물 한 잔은 잊어도 식물들 물 챙기는 건 잊는 법이 없답니다.
잎에는 좀 미세먼지라든지 저희 작업하면서 붙어있는 이제 이물질 때문에 조금 탁해 보여요, 처음에는. 그러기 때문에 좀 잎에 저 일부러 물을 뿌려주는 이유가 좀 광합성도 잘 되고 또 잎에서도 수분 흡수를 좀 할 수 있게끔 뿌려주는 이유도 있고요. 물을 뿌려주게 되면 생기가 보이는 그런 효과가 보일 수 있습니다.
듣고 보니 입이 번지르르 <laughs> 진짜 생기가 있어 보이네요. 물 머금고 빛을 발하는 화훼들. 그런데 종류가 얼마나 돼요?
저희 농장에 있는 게 한 가지수로 한다면 백 가지 정도 되고요. 주로 이제 나오는 저희 음 이제 상품은 청이단풍이라든지 라일락이라든지 또 소나무, 팽나무 이런 종류로 많이 있습니다.
이 많은 화훼들 중에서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건 따로 있다고 합니다.
이건 안시리움인데요. 소비자들이 이제 생명이 강한 걸 좀 많이 찾으시거든요. 그래서 물을 조금 잘 안 주셔도 좀 잘 안 마르고 이 부분이 좀 빨갛게 생-, 보여서 소비자들께서 되게 선호를 하시더라고요.
반려식물 키우기가 유행이다 보니 키우기 쉽고 예쁜 식물들이 가장 우선하는 조건이라고 합니다.
이게 소비자들께서 많이 찾으시는 이제 식물인데요. 벵갈 고무나무라고 실내에서 이제 키우는 식물이고요. 병해충도 강하고 물 관리에 이제 잘못하셔도 애가 좀, 좀 강하기 때문에 많이 선호를 하시거든요.
공기 정화 기능으로도 으뜸, 쉽게 관리하고 오래 두기 좋다고 하는군요. 하우스를 나와 어디론가 가는 부자농부. 아니, 농장 소개하다 말고 갑자기 밖으로 나오면 어떻게 해요?
저희가 하우스에서만 일하는 게 아니라 노지에서도 일할, 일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여기에 심어져 있는 거는 일월성이랑 저희 청이단풍이랑 어, 라일락 이렇게 식재가 돼 있습니다.
같은 작물을 노지와 하우스, 아니 부자농부 따로 재배하는 이유가 있나요?
여기서 어느 정도 한 이, 삼 년 정도 재배한 다음에 이제 출하되기 전에 이제 하우스로 들어가, 들어가게 됩니다.
노지 면적만 약 팔만 이천 제곱미터. 화훼 농장의 거의 대부분 작물을 노지에서 키운다고 하는데요. 그중에서도 부자농부가 귀하게 여기는 보물 같은 작물은 바로 이거랍니다.
여기 있는 이제 팽나무가 저희 농장의 제일 고가인 조경수거든요.
농장 내 최고가 조경수라고요. 조경수를 모르는 사람이 봐도 일단 자태가 남다른데요. 그 몸값 과연 얼마나 될까요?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주 네, 다 해서 목소리 나게 좀 비싼 수종입니다.
와우, 진짜 억소리 나는 나무답게 위풍당당하네요.
그런데 그 나무 사이에 웬 개? 넌 누구냐?
비싼 나무다 보니까 좀 여기를 좀 지키라는 임무를 이제 준 이제 강아지거든요. 이런 좋은 자리에 벤치나 또 펜상이 있으면 사람들한테 더 좋을 텐데 생각하면 또 저도 어 좀 어떻게 할지 좀 많이 고민을 하고 있죠.
농장 찾는 고객들과 함께할 방안을 찾는 중이라는데, 그럼 우리 멍멍이 허 나무 지키느라고 더 바빠지겠는데. 햇볕에 녹음이 짙어가는 시간, 바삐 움직이는 손이 있는데요.
뭐 하세요? <laughs> 날도 더운데 쉬었다 하세요.
나무의 시기를 놓치면은 나무가 안, 안 돼요. 안 만들어져.
이 고수의 느낌 철철 나는 이분 누구신가요?
저희 스승님이자 아버지, 아버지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부자농부를 만든 부자농부의 부친 류대삼 아버님 반갑습니다. 그런데 아까부터 화분 하나를 만지작 만지작 살피고 계시던데, 에? 뭐, 뭐 하시는 거예요?
분재요. 수영 잡고 작품 만들기 위해서 한 거예요.
작품이요? 그런데 작품을 뜯어서 버리는 것처럼 보이는 건 <laughs> 그거 왜일까요?
소나무는 보편적으로 한번 이 명화가 나오면은 끝난 걸로 알잖아요, 일반인들이. 이 순을 찝으면 눈이 다시 순이 한번 단엽이 짧게 나와요. 그러니까 잎을 좀 섞어줘야 돼요.
잎을 섞은 후 이번엔 철사로 꽁꽁 나무를 올가매는 아버님. 그렇다면 이것도 작품의 일환인가요?
철사 수영 잡는 거.
철사를 이용한 섬세한 손길로 금세 모양을 잡은 나무. 분재는 언제부터 하셨나요?
이게 고등학교 이 학년부터 시작해 배우러 가갖고 제가 분재를 그때부터 시작을 했어요.
이후 오십 년 넘게 분재에 매진한 류대삼 아버님, 국내에서도 인정받으며 각종 수상을 거머쥐었습니다.
내가 생각한 대로 만들어졌을 때 자기가 응? 막 그 수행, 수행이 잘 나오고 그러면은 성취감이 딱 느껴져요. 사실은 이 일이.
평범한 나무였던 소나무에 특별한 이야기가 담아졌습니다.
괜찮냐? 나무?
멋진데요?
말로 분재하는 사람들 있고 실제로 자기가 하는 사람이 있어. 노력 않고는 진짜 안 돼, 분재는.
이것이 노력의 흔적들, 아버님의 분재 신념도 고스란히 류호인 부자농부가 이어가고 있습니다.
질로 승부를 걸어야 돼요, 지금. 질로.
그 나무는 옛날에는 양으로 했는데 지금 질로 해야 돼, 질로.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분재로 나무의 부가가치를 높여라. 나무에 새 생명을 넣어주는 부자농부의 농장. 이번엔 새로운 작업 중인가 봅니다. 그런데 부자농부 옆에서 분주하게 움직이는 이분 누구세요?
저희 어머니이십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자농부의 또 다른 조력자 김옥희 어머님입니다. 아버님에 이어 어머님까지 농장에서 함께 일하는데요. 그렇다면 어머님의 업무는 무엇인가요?
호접란을 이제 분에 넣어가지고 분갈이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야 예쁘게 나올 수도 있고 잘 클 수도 있고.
분갈이 담당 어머님, 오랜 세월 해온 비법을 부자농부에게 전수해 주셨다는데요. 그 비법이 무언가요?
화분을 분을 빼버리면 안 돼요. 이게 여기서 자라, 계속 여기서 자랐기 때문에 이거 빼버리면은 음, 호접란 수명이 훨씬 짧아요.
호접란 수명 잡고 모양 잡는 법도 있다고요?
지주대를 이렇게 세워줘야 이게 반드시 고정이 돼서 어디 배송을 할 때나 집에서 키우실 때도 이게 흔들리지 않고 고정이 돼 있어요. 이게 그냥 하면은 막 이리저리 움직여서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고정을 해주는 거예요.
단단히 지지해주고 나면 풍성해진 화분 완성! 이 과정을 평생 몸소 보여주셨답니다.
아들 가르쳐도 주고 못하는 거 혼내, 혼내주기도 하고 열심히 따라 하려고는 하죠. 엄청 열심히 해요.
어머님 눈에는 십사 년차 부자농부가 여전히 어린 아들인가 봅니다. 잠시 후 점심시간. 근사한 집밥이 한상 차려졌군요.
많이 잡수고 일 좀 줄이고.
일하고 먹는 밥이 최고죠.
맛있네, 추어탕이.
아들 맛있게 먹어라.
맛있어. 음.
든든한 조력자인 두 분과 하루의 대부분 시간을 보내는 부자농부. 하하, 그러다 보니 투닥거리는 일도 많답니다.
거의 이제 아빠 위주로 따라가죠. 경력이 있으니까. 서열이 서열대. 아빠, 엄마, 아들. 이제 젊은 세대 쪽으로 하면 이제 아들 의견 쪽으로 따라가요. 엄마는 거의 아빠 아니 아들 위주로 따라가죠. 엄청 난처하죠. 머리가 막 지끈지끈해요. <laughs> 진짜로. 그때는 아들한테도 말을 못하고 아빠한테도 말을 못하고 그럼 아주 아무 말 않고 있고
지금도 아무 말 않고 가만히 듣고만 있는 부자. 침묵을 깨는 건 또 어머니입니다.
열심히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보면 여기저기에서 인정도 받고, 그럼 아빠한테는 조금 인정을 덜 받, 못 받고.
열 개에서 뭘 한 절반 절반.
스승인 아버님께 절반의 완성이라 평가받았지만 부자 농부가 꿈을 키워내는 데는 아버지의 절대적인 지지가 전부였습니다.
부모님이 하신 일이다 보니까 어, 계속 봐왔던 게 더 거부감이 없었고 좀 저희가 좀 발전적으로 해보고 싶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이제 생각했던 것 같아요. 분재랑 이쪽 화훼랑 좀 비슷한 게 뭐냐면 거의 분재배, 이렇게 저희 같은 경우는 관엽식물 이런 종류로 많이 하다 보니까 좀 비슷한 부분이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환경에 맞게끔 좀 재배를 하면 좀 어렵지는 않았었습니다. 또 제가 모르는 부분 또 아버지한테 또 여쭤볼 때도 있고, 아버지가 더 경험이 많으시니까 그 부분에서는 더 월등하다고 저는 믿- 믿고 이렇게 따라가고 있습니다. 네.
시작부터 아버님과 함께한 농원. 하지만 전통 방식을 고수하는 아버지와 새로운 방식으로 운영하려는 부자농부의 의견 충돌은 잦았습니다. 그러던 중 아버지의 뜻을 어기고 온실 온도를 낮췄다. 원인 모를 병으로 식물들을 죽게 한 일도 있었습니다.
상품이 안 되고 좀 이제 안 좋은 게 자라서 아, 저걸 어떻게 할까 지금 많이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잘 돼야 되는데 또 저도 이제 자식을 낳아보니까 그런 마음으로 좀 하다 보니까 그런 기분이 좀 들 때가 많죠. 네.
식물들이 죽은 이유를 찾기 위해 다시 공부를 시작한 부자농부. 현미경까지 동원해 식물들을 자세히 살핀 결과 식물들의 병을 알아냈고 각각의 식물에 맞는 처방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어, 인터넷상에 그런 병징에 대한 표징 같은 경우는 이제 나왔기 때문에 그 대조해서 아, 이거가 문제였구나 하면서 파악도 하고, 어, 제가 이제 대학 다닐 때는 그렇게 공부를 <laughs> 잘 안 했었는데 졸업하고 이제 공부를 더 해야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 마음가짐과 노력으로 아버님 못지않은 농업인으로 인정받고 있는 부자농부입니다. 햇살이 뜨거워진 오후, 농부도 화훼도 잠시 일손 놓고 숨고르기를 할 참인데요.
멀리서 오셨으니까 우리 집에서 제일로 특허난 나무가 있어요. 이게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특허받은 나무요?
훈장 같은 분재들 사이 과연 어떤 나무일까요?
이것이 우리 농장에서 품종 그 보호권 등록이 된 유천금 소사입니다.
품종 보호권 등록이요? 아하, 여기 품종 명칭이랑 부자농부 이름이 딱 있네요. 있어. 그렇다면 이것이 부자농부가 소유권을 가진 신품종이라는 말씀? 이 종을 처음 발견할 때 기분이 어떠셨나요?
그 무던덤 했어요, 그때는. 그때는 무던덤 했는데 지금 이제 만들어 놓고 보니까 아, 이 나무가 좋다. 또 우리 아들 앞으로 등록이 됐지만, 아, 그래도 내가 만들어냈다는 그런 성취감을 느껴요.
등록할 수 있는 조건이 이제 원래 이제 원품종의 그 소사나무와 지금 이제 황금소사의 그 차이점이 많이 있어야 하거든요. 이제 저희가 이제 많이 차이점이 나는 게 잎의 색이 음, 기존 이제 소사나무랑 확연하게 차이가 나서 심사 과정을 거친 다음에 결정이 되면 그때 이제 등록이 됩니다.
오 년간의 심사를 거쳐 마침내 부자농부의 소유가 된 유천금. 그런데 잎이 어째 바랜 것 같기도 한데요.
이것이 나올 때는 진짜 황금색이에요. 황금색인데 이렇게 온 게 녹이 와 있죠. 녹이. 이것이 녹이 안 오면은 나무 잎이 탑니다. 이게 어떤 경우가 되냐면은 이런 경우가 돼요. 잎이 이렇게 타져요.
아하, 그러니까 은은한 노란 빛이 특징이네요.
햇빛을 받으면 받을수록 더 황금색이 나와요. 그런데 이 그걸 황금색을 나오기 위해서 하면은 나무도, 나무가 안 좋아져요. 녹이 안 옵니다. 근데 칠십 퍼센트 차광을 시켰을 때에는 절대적으로 이렇게 나무 잎이 마르거나 그런 것이 전혀 없습니다. 이게.
사시사철 귀티나는 황금빛을 발해주겠네요.
판매는 앞으로 삼 년 후부터 대량 생산이 되니까 그때부터는 판매가 될 겁니다.
열심히 산 부자농부에게 선물같이 찾아온 유천금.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었답니다.
유천금을 등록하고 난 뒤에 또 보니까 또 다른 변이가 나와 있었어요.
다른 변이라면 또 신품종! 오, 그게 이거군요. 얼핏 봐선 그냥 나무가 쭉 뻗었다 정도 같은데 어떤 변이가 있는 거죠?
잎이 절반 정도가 유천같이 노란 황금색이 들어있어요. 내가 이름을 짓기는 반야라고 지어놨는데 이렇게 여기 보면요, 그, 그 고정이 안 됐다는 거.
반만 황금색, 또 다른 멋이 있네요.
아직은 품종 보호 등록 전 변화를 관찰하며 지켜보는 중이랍니다.
아버지가 하시는 분재가 더 부가가치를 높일 수 있고 이제 소비자들의 그 호기심도 일으킬 수도 있고, 네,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최대의 목표는 그래도 이렇게 소득 창출이기 때문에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 품종 개발로 수익을 창출하라. 그날 오후 해도 누그러진 시각, 외출을 나서는 부자농부, 설마 퇴근하시나요?
꽃 가지러 갑니다.
꽃을 가지러 간다고요? 농원의 천지인 게 나무고 꽃인데 무슨 꽃을 가지러 간다는 것일까요? 여긴 그럼 부자농부의 또 다른 농장?
자, 형 왔어? 어, <laughs> 일하고 있네.
와우, 이곳은 그야말로 꽃천지. 여긴 어디예요?
여기는 이제 가족 같은 후배 이제 수국 농장에 왔습니다. 수국 가지러 왔어. 아, 니네 거. 어.
어떤 거 드릴까요, 형님?
음, 이쁜 걸로 가져가야지. 네. 다 수국 이쁘니까.
수국을 전문으로 재배하는 후배와는 어떤 인연이 있을까요?
한국농수산대학교 화훼과 이제 어, 후배고요. 이태화, 네, 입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미소도 수국처럼 환하시네요. 반갑습니다. 그런데 부자농부 농장에도 꽃이 그리 많은데 후배 농장에서 가져가는 이유가 있을까요?
저희가 이제 주력으로 생산하는 품목을 이제 환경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수국이 재배하기 좀 부적합하고 이제 저희가 키우더라도 좀 이렇게 깨끗하게 나오지가 않아요. 이게 태안의 농장에 오면 이제 수국에 알맞게 딱 적정하게 맞게 있어서 수국이 어, 소비자들이 좋아할 만큼의 이제 상품이 나오기 때문에 서로 이렇게 물건을 팔아주면서 이렇게 상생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지역에 사람들이 올 수 있는 환경은 되게 한정적인 데에 반해서 네, 형님 같은 경우에는 더 많은 사람들을, 소비자분들을 마주하고 있기 때문에 음, 보다 더 많은 인구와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지는 게 아닐까.
아하, 말하자면 후배 농부는 전문 생산 담당, 부자 농부는 판매 담당인 거군요.
많은 품종을 이제 생산을 하면 그만큼 인력도 많이 들어가고 어, 제가 소비자들한테 이제 저렴하게 팔 수도 없고 자기만의 농장의 주력 상품을 한 곳에 모으는 것도 이제 좋은 방법이라 생각해서 농장에 있는 물건을 이제 구매해서 팔고 저희 이제 물건도 같이 팔, 팔아야지 어, 같이 살 수 있다 생각해서 그렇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암요, 그것이 서로가 상생하는 법이죠.
꽃을 사서 농장으로 돌아온 부자농부. 그런데 여기 진짜 꽃이 있다고요?
내가 뭐 하고 있어?
아, 꽃다발.
나봐.
노련하게 꽃다발을 포장하는 분, 이분 누구세요?
제 어, 와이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자농부 농원의 진짜 꽃 윤소윤 씨입니다. 어딘지 닮은 듯한 부부, 어떻게 만나셨을까? 하, 궁금하군요.
학교에서 한농대에서 네, 같이 같은 학과에서 만나서 오래 좀 연애하다가 이천십칠 년에 결혼을 했습니다.
시였어요.
그래요. 청춘들이 학교에서 공부만 하는 건 반칙이죠. 안 그래요?
입학식 때 제 짐을 들어줬더라고요. <laughs> 그때 몰랐는데 나중에 사귀고 나서 알았어요. 그래서 약간 살짝 운명인가? <laughs> 약간 그런 생각도 살짝 했었어요.
이만큼?
아내분의 부모님도 강원도 원주에서 화훼 농장을 한다는데 이야기가 안 통할 수 없었던 운명 같은 만남이었다네요. 꽃 이야기하며 꽃보다 화려한 사랑을 키워간 사이, 그럼 누가 먼저 같이 살자고 옆구리 콕콕 찔렀어요?
프로포즈 안 했어요.
있잖아, 알아 해서.
어, 그건 프로포즈가 아니지. 언젠가 하지 않을까요?
그것도 기주치 비달이어서. <laughs>
십 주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십 주년 때 다시 프로포즈 하겠죠? <laughs>
꽃다발 만든 김에 부자농부 프로포즈 못했다면서요. 한번 프로포즈 연습 한번 해봐요.
내 마음을 받아줘.
고마워.
아직도 연애 중인 듯 알콩달콩한 부부. 참, 얼마 전에 좋은 소식이 있었다면서요.
둘째 딸이 이제 백 일이 이제 간 넘었어요.
첫째 아들의 둘째 딸, 부모가 되고 나니 부모님 마음을 더 잘 알게 됐다고 하는군요.
일이 힘들고 그럴 때마다 보면 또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하나.
꽃보다 딸, 보고 있기만 해도 그냥 꿀이 뚝뚝 떨어집니다. 잠시 후 낮에 준비해둔 화분들을 챙겨 차에 싣는 부자농부. 이번에도 꽃을 사러 가는 건 아닐 테고, 아니, 어디 가시는 거예요?
돈 벌러 갑니다.
돈 벌러요? 하하, 그거 좋죠. 돈 벌러 어디로 가는지 부자농부의 뒤를 쫓아갔는데요. 도착한 곳은 사찰? 꽃은 무거워도 받고 기분 좋아질 손님들 생각하면 힘든 줄 모른다고 하는군요.
여기 있습니다.
십, 이십, 삼십.
네, 여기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런데 직접 배달을 다 하나요?
저희 농장에서 인근에서 좀 많이 안 벗어나면 직접 배달해드리고, 어, 그 외 지역은 조금 힘들죠, 직접 배달하기가. <laughs> 주요 판로는 뭐 온라인이나 직거래로 많이 하고, 활용하고 있고요. 어, 저희 농협 로컬푸드로 많이 좀 활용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판로로 판매되는 부자농부의 화훼 연매출은 과연 얼마나 될까요?
조경수 화훼를 온라인, 온라인하고 직거래가 일억 오천 정도 매출이 나오고 있고, 로컬푸드로 좀 한 삼천만 원 정도, 총 연 매출이 일억 팔천 정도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류호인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총정리, 온라인 직거래 판매 일억 오천만 원, 로컬푸드 납품 삼천만 원으로 연매출 총 일억 팔천만 원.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도 정리 들어갑니다. 첫 번째, 분재로 나무의 부가가치를 높여라. 두 번째, 품종 개발로 수익을 창출하라. 성공 비법 확인 완료.
저희 계획은 이제 이쪽에서 교육장을 만들어서 저희 이제 생산 자원으로 활용해서 좀 더 이제 어, 사회적으로 좀 기여할 수 있는 농업을 좀 하고 싶어요. 단순하게 판매를 좀, 어, 할 수 있는 게 좀 한계가 있다 보니까 그런 이제 체험이라든지 치유로 해서 교육적으로 좀 나아가서 좀 사회적 농업으로 좀 발전하고 싶은 계획입니다.
삼 대째 묵묵히 화훼 농장을 이어가며 사회에 도움이 되고 싶다는 류호인 부자농부에게 역전의 부자농부 인증패를 드립니다.
명패를 받으니까 앞으로 제, 제가 하는 일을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앞으로 열심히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화훼 어벤져스 가족이 화훼 농업을 더욱 빛내주기를 역전의 부자농부가 응원하겠습니다.
Lying awake, tears stain on your face. Can't love what you hate, but deep down you know what I know. That you didn't find, you didn't find, you didn't find love that way. Oh, you've been gone for way too long. Our vision blurred now.